너무 좋다. 요만큼만 나와. 너무 예쁘다. 아, 날이 좋다.
아, 날씨 좋죠?
어머, 근데 바람이 또 불어요, 제주는.
아, 아, 제주예요, 제주.
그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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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god.
어머, 어머.
잠깐만. <laughs> 너무 웃긴데, 우리 지금. 꼭 이렇게 반팔 반팔 입고 나왔다가 아주 그냥 <laughs> 호되게 당했네.
그럼. 언니 날씨 너무 좋아. 어. <laughs> 언니 바람막이 안 챙겼으면 어쩔 뻔했어.
<laughs> 그러니까 바람 왠지 근데 혹시나 다행이다.
어, 어.
바람막이가 날 살렸.
아, 너무 좋아.
아, 날씨 근데 되게 좋은데 하늘에 구름이 한두 점밖에 없어. <laughs> 빨리 서귀포로 가고 싶다. 응.
거기가 따뜻할 것 같아요, 언니.
응.
이렇게 위쪽이라서 추운 건가?
어.
아닌가? <laughs> 그냥 헛소리.
<laughs> 그럴 수 있어.
<laughs> 개 헛소리.
여기 그리고 제주도의 북쪽 쪽이니까 <laughs> 남쪽으로 더 가면 따뜻할 수도 있어.
어. 왜냐면 전라도도 따뜻하잖아.
그럼 암만. 여기는 제주 버스터미널입니다. 지금 여기서 서귀포 가는 버스를 타려고 버스터미널에 왔습니다. 282번 버스를 타고 우리는 히든클리프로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제주도에서 버스터미널 처음 와봐.
나도.
<laughs> 너무 예쁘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서귀포 가는 버스를 무사히 탑승했습니다. 이거 타고 1시간 정도 가면은 우리가 이제 오늘 묵을 히든클리프 호텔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할 수 있어. 이것만 타면 가니까. 응. 분명 우리 동문시장에서 장 갖고 오기로 했는데 <laughs> 장은 개뿔.
아니, 여기, 아, 여기 안 잊어버리고 내린 게 어디야?
아무것도 안 하고 왔어. 그래. 낀다 우리. 아, 근데 너무 제주제주해 지금 여기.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다.
진짜.
아니 날씨 왜 이렇게 좋냐고.
너무 좋아.
날씨 요정이 또 따라왔잖아. 아, 여기 길도 왜 이렇게 예뻐? 미친 거야.
여기 약간 올레길 그런 느낌이 있는 길.
너무 예쁜데? 뭐야, 너무 예쁘잖아. 여기 길 뭐야. 뭐야, 뭐야. 아, 서귀포 왔더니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아졌어.
완전 좋아.
<laughs> 여기가 지금 내가 제주도다 하고 있어, 여기.
날씨 너무 좋은데?
바람 불어도 좋잖아.
나는
<laughs> 푸른 밤 그 별 아래. 뮤지컬 배우냐고요? <laughs>
하나 둘 수 있는 창문이 좋아요.
좋아요.
노래 개 못해. <laughs> 아씨, 노래로 벌어먹고 살았는데 망했네.
<laughs> 죄송해요. 그러니까. 지금 모든 게 너무 좋다.
응. 다 좋아.
마음이 여기 봐, 이거 돌담 이런 거 너무 감성이잖아 이거.
봐봐. 어. 어.
어떡해.
대박.
너무 예쁘잖아. 너무너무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 어머, 너무 귀엽다.
그냥 언니 다 귀여운 거야.
맨날 게스트하우스에만 묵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 5성급에도 한번 묵어보자. 그래서 히든클리프에 오게 되었습니다. 히든클리프 얼마나 좋을지 그렇게 유명하다면서요? 아닌가? <laughs> 다 왔네, 다 왔어. 우리는 차가 없어서 걸어갑니다.
뚜벅인데.
<laughs> 여기 근데 차만 다니는데 아니면 인도가 없어 왜?
가도 되는 거 아닐까?
<laughs> 가도 되는 거겠지? 응. 우리 차 들어오는 데로 왔나 봐 우리. <laughs> 그치? 그런 거 같지 않아?
몰라. 근데 어쨌든 일로 들어가.
어디 주차장이고 로비 어디로 가는 거야? 저 차 대고 이렇게 가는 건데 우린 차가 없어서 이렇게 바로.
걸어와.
<laughs> 좋아요. 손여린 씨 예약하셨죠?
네.
체크인 부탁해요.
네. 떨립니다.
네. 이상한 말 하지 말고요.
네.
<laughs>
잘 안 되어 있을까 봐 또 떨립니다.
사람이 별로 없었으면 했는데 사람이 좀 많은 듯.
좀 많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 1박 일정 예약건 잘 확인되고 있고요. 네, 조식 포함되어 있습니다.
잘못 예약했을까 봐요.
<laughs>
오늘 클리프 전망으로 무료 업그레이드 진행해드릴게요.
와, 감사합니다. 아, 저 그리고 7시 반 이후에 그 풀은 사용 추가 요금 내고 하는 거죠?
네, 추가 요금 1인당 2만 원으로 발생되시고요.
아, 네.
내일 체크아웃하고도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콧노래가 나와요. <laughs> 따라따라따라 따라따라따 따다 따라오. 오. 어머, 욕조 있어요.
어머, 좋네요.
너무 좋아요.
어머머머, 세상에 너무 좋네요.
따라따라따 열어주세요. 어머, 너무 좋다. 어머, 예뻐. 어머, 모델이에요. 모델이세요. 뒤태가 너무 아름다우세요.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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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우, 여기 view 뭐야?
오, 좋아.
뭐야, 뭐야, 뭐야. View 뭐야.
너무 좋아.
좋잖아. 침대 왜 이렇게 귀여워? 너무 좋잖아. 침대 너무 귀엽잖아. 컵 있고, 와인잔에 와인 오프너도 들어있고, 커피포트. 좋아요. 냉장고에 물 2병.
물 빼놓고 차가운 물 안 먹으니까요.
네, 좋습니다. 그럼요.
그리고 슬리퍼.
슬리퍼 있어. 슬리퍼 있다. 슬리퍼. 슬리퍼 세
슬리퍼와 욕실 가운.
진짜? 좋았어. 지금 가자. 수영복을 입고 수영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영장으로!
여기 들어오면서 안 찍었는데.
어? 안녕하세요. 아, 이게 지금요?
사용하신 타월 수거함에 넣어주시고요. 저희 4시간 정각마다 10분씩 브레이크 도와드릴게요.
네. 아, 네네.
오, 킥판 여기 있네. 오, 팔튜브 있네. 오. 바 왜 운영 중단됐어? 너무 좋다. 여기 앉아만 있어도 좋겠다. 좋다, 좋다. 너무 예쁘다. 물이 따뜻해서 너무 좋아요. 온수풀. 이제 좀 더 놀게요. 이렇게 찍자, 이렇게.
요만큼만 나오게. 봐봐. 그지, 그지? 안 뚱뚱해 보이고.
<laughs> 근데 얘가 예뻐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우리도 괜찮아. 할 수 있어.
<laughs>
어플이 있으니까.
네. 구명조끼를 어디서 가져오셨어요?
여기 있었어요.
<laughs> 물은 좋아하는데 물에 뜨지 않는.
네, 물을 정말 좋아하지만 물에 뜨지 않아요.
<laughs> 네. 네. 뜨지 않는 우리 황여진 배우님. 네, 입수하세요.
왜 그러는 걸까요? 들어갑니다.
입수하세요. <laughs> 아, 웃겨. 아, 좋다. 좋았어.
신경 130. 가자, 가자.
아, 하늘이 미쳤어. 와, 난리나. 진짜 구름 한 점 없는 하늘. View가 너무 좋다. 저 멀리 바다 view. 바다가 보입니다. 날씨 너무 좋잖아. 이게 무슨 일이라? 우리 이제 수영을 마치고 좀 씻고 중문 쪽으로 살살 걸어가서 이제 오늘은 우리 고급지게 와인을 먹기로 했으니까, 그죠?
고고. 우!
와인 한잔 하면서 또 오늘 밤을 보내러 가봅니다.
아싸. 와인 한 잔인가요, 과연?
아, 그럼 한 병이겠죠? <laughs> 한 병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laughs>
날이 너무 좋아서 약간 올레길 여기 8코스 근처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좋다, 진짜.
그래서 그 8코스 따라서 조금 걸어보려고 합니다. 함께 걸어보실까요? 얘네 너무 귀여운데? 이게 뭐야? 얘네 감귤이야? 여기 장미꽃도 너무 예뻐. 와.
됐어, 다 잠겼어.
<laughs> 제주도는 제주도야. 바람이 많이 불어. 돌과 바람과 여자가 많다고 했던가.
그랬던가.
어우, 바람.
와우.
<laughs> 이거 무슨, 뭐지? 계곡인가? 선녀가 여기서 목욕하다가 저거 옷 벗고 갈 것 같지 않니? <laughs> 아, 우리 그림자 예뻐.
<laughs> 깨방정. <laughs> 중문마을.
좋은데, 좋은데. 장 서는 날. 유튜브에선 나 우리 없을 거야.
진짜 5일장. 아쉽다. 이런 거 구경하는 거 재밌는데.
그러니까 이런 데 또 국밥 맛있는 거 알죠, 언니?
난리 나는데. 그럼 난리 나는데 이런 거 또 낮술 막걸리 먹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 천지연 폭포 온 거요. 그지?
그럼 다 찍었지 뭐.
본 거야 이거. 다 봤지 뭐.
아까 거기 난간에서 봤잖아.
진짜, 그래. 그럼.
그게 천지연 폭포인 것 같아.
<laughs> 그럼.
어.
천지연 폭포 찍고.
끝.
<laughs>
<laughs>
걷다가 또 버스를 탑승했습니다. 너무 오래 걸었어. 그치?
그러니까 어, 맞아요.
배가 슬슬 고픔으로. 안 돼, 안 돼. 더 이상 걸을 수 없어.
아까 낮에 못 간 거야.
그러니까. 제주스러운 건가? 오늘 버스 많이 타네. 반찬모르가 뭘까 뜻이? 아니, 이 하늘이 미쳤다니까 지금.
아, 덥다.
너 여기 너무 예쁘게 나오고 있어 지금.
나 정말?
<laughs> 우리 아까 거의 12시? 12시쯤 먹었나? 11시?
맞아요. 12시쯤 먹었어.
11시 좀 넘어. 그때 밥 먹고 지금 안 먹었으니까. 배가 많이 <laughs> 그니까.
수영하고.
아, 뭐 먹어보자. 피치.
언니 이거 봐.
아?
아, 미쳤네.
어머. <laughs> 이거 뭐야.
이게 갑자기 달려있다고? 아파트 앞에?
이거 떼서 먹으면 안 되는 거지? 아, 너무 귀여운데? 와인 먹으러 가려고 거의 한 1시간 걷고. <laughs> 버스 20분 타고. <laughs> 그냥 버스 타도 되는데 걷겠다고.
어, 굳이, 굳이.
죄책감 덜어보겠다며.
어.
혼자 오셨나요? <laughs> 아, 와, 와인 한 잔. 너무 좋아요.
와인 먼저 오픈해 드릴게요.
네.
예. 이건 이제 포르투갈 와인이고요.
아,
포도를 조금 일찍 수확해서 만드는 그린 와인이에요.
아,
그래서 다른 와인들보다 조금 산미가 높아요.
아하.
당도가 완전히 올라오기 전에 수확을 해가지고 만드는 애들이라 산미가 조금 높아서 여름에 시원하게 드시면 상큼하게 먹는 맛으로 되게 인기가 많은 와인이거든요.
음, 음, 음. 네, 그래요.
그럼
근데 색깔이 되게 진짜 그린이다.
예,
와인잔도 이렇게 생겼어.
예,
감사합니다.
예.
그린 와인.
어?
향이 되게 좋다.
느낌 못 언니 다시.
공복에 술 먼저. 응. 향이 진짜 좋아. 진짜 상큼하다.
상큼해요, 언니?
맛있어. 난 약간 그 스파클링 싫어하잖아. 근데 스파클링 아니고 드라이.
응. 내가 잘못 눌렀어, 언니.
너무 맛있겠잖아. 이렇게 지금 해가지고 있어. 야자수가 어머 너무 예쁘잖아. 여진이도 예쁘고 밥도 맛있고. 너무 맛있어. 와인샵에 왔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또 여자들은 분위기. 밤이 무르익네요. 제주도의 밤이. <laughs> 사장님, 저희 와인 추천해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말벡 너무 강하지 않고 드시기 좀 편해요.
사장님 영상에 나오셔도 되죠?
안 돼요.
안 돼요?
초상권 있어.
아, 그럼 모자이크 처리를.
아, 좋아요. <laughs> 엄청 이쁘게 나왔다. 그럼 올려도 돼요.
아, 네.
<laughs>
너무 미인이셔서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얼굴이.
테스팅 어떻게 하세요?
네.
근데 말벡은 좀 강하긴 한데 얘는 좀 부드러워요. 근데 도수는 그래도 14도 정도 나와요. 이것도 14도. 드셔보십시오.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너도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와인도 너무 맛있고, 오늘 코스가 성공입니다. 럭셔리하게 놀기 성공. 잠시 와인 타임을 즐기겠습니다. 나른하다 이제 술 취해.
아, 너무 완벽하다.
술 취해가. 우도도 갔다 왔어요? 우도는 이번에는 안 가고 옛날 옛날에 가본 적이 있어요.
예전에.
네.
근데 제주도도 제대로 보려면 진짜 오래 있어야 돼.
사계절을 다 봐야 된다 그러잖아요.
맞아.
필요하니까 제주도 내려와서 살면서 여행해요. <laughs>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제 친구도 여행으로 왔다가 자리 잡고 산 케이스거든요.
진짜? 어디 살아요?
네, 성산 쪽에 있어요. 게스트하우스에 처음에 있었다가 거기서 남자친구를 만나서 다시 육지에 나와서 일주일 만에 짐을 다 싸가지고 결혼했어요.
멋있다.
그 친구는
멋있다, 멋있다.
그리고 지금 결혼해서 여기서 살고 있어요.
뭐예요? 여기는 일을 열심히 할 사람들은 내려오면 안 돼.
일 열심히 하진 않아요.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열심히 절대 살지 않겠다. 막 이런 애들.
갑자기 날씨가 이러니 저는 막걸리를 한잔 하러 가야겠습니다.
너무 좋아.
그래서 공지 올리거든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죄송합니다. 오늘 문 닫습니다.
<laughs> 이해하지.
<laughs> 그럼 알지.
문 닫았구나. 닫을 수도 있지.
응.
약간.
요즘은 여행하기 얼마나 편해요.
진짜요.
우리 옛날에 여행 다닐 때는 진짜 백배 즐기기 책 가지고 다녔어. 20년.
백배 즐기기. 걸어서 런던 막 이런 거.
그러니까 그리고 뭐 게스트하우스 안 갈 수가 없는 게 정보를 얻으려면 개화에 가야 되는 거야.
<laughs> 응. 맞아요. 맞아요.
바다나 음악 들으면서.
네. 그러니까 언제든지 택시가 안 잡히면 걱정하지 마.
<laughs> 아니,
어.
우리가 지금 와인을 엄청 먹고 귀가를 하는 중인데요. 지금 택시가 있을까 하는 상황입니다. 여기 도로에 차가 하나도 없네. <laughs> 이 생각은 또 못했네.
그럼 그럼.
일단은 우리 소화를 지키려고 좀 걸어보고. 마무리는 맥주로. 안녕.